수술을 갖다가 하고 나면 굉장히 이제 결과를 좋게 하려면 수술 당시에도 굉장히 이식을 잘 해야 되겠지만 그 사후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수술하고 나서 대부분 다음 날, 그리고 2주차, 4주차, 그리고 또 한 3개월 차, 6개월 차, 뭐 이렇게 해서 계속 1년 정도까지 그 수술 결과에 대해서 사후 관리를 철저히 합니다. 그 수술 후에 그 경과에 있어서 중요한 변수는 이식한 부위에 자꾸만 뾰루지 같은 모낭염 같은 게 계속 발생되는 것이 문제인데, 그 염증이 자주 생기는 것을 방치하게 되면 이식한 모발이 손상을 받으면서 그 모발이 안 나오는 수가 있죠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고 또 그 다음에 오실 때까지 사용할 수 있는 바르는 약이라든지 또 모낭염이 자주 생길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복용약도 지어드려서 그때그때 사용을 해서 빨리빨리 그 증상을 완화시켜서 이식한 모발이 손상되지 않도록 저희가 최대한 관리를 합니다. 또한 1년 정도 후에도 저희가 6개월 단위로 병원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셔서 그 이식한 모발과 현재 모발이, 특히 현재 모발 자체가 계속 변화할 수가 있죠. 이식한 모발은 뒷머리에서 옮겨온 거기 때문에 그 이식한 모발은 그 상태를 계속 같은 상태를 유지를 하지만 이식하지 않은 모발들은 관리를 안 하시면 모발이 또 얇아지면서 밀도의 변화가 생기죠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그 수술 후에 1년 후에도 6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 오실 수 있는 그런 경우에는 계속 오셔서 그런 사후 관리를 체크를 하고 또 모낭염이 생기면 치료를 하고 이렇게 계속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좋은 모발 이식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